알리는 알리기. 테슬라의 모든 제품을 찾고 또 찾는 테슬라 용품점입니다. 오늘도 엄청난 상품들을 고르고 골라왔는데요.
가지고 싶다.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볼까요?
실전 진행시켜.
테슬라 모델Y ABS air vent full cover 패드 세트. 테슬라 모델Y 차량을 위한 ABS air vent full cover 패드 세트를 소개합니다. 이 air vent 커버는 뒷좌석 에어컨 통풍구를 완전히 덮어주어 통풍구를 먼지와 다른 이물질로부터 보호하며 차량 내부의 공기 흐름을 유지합니다. 고품질의 ABS 소재로 제작된 이 커버는 내구성이 뛰어나며 차량의 인테리어와 조화롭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에어 벤트를 완전히 덮어주는 통합 디자인으로 차량의 뒷좌석 승객에게 깨끗하고 쾌적한 공기를 제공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봤던 에어 벤트 커버 중 가장 높은 완성도를 자랑하는 것 같은데요. 이 제품으로 한 번에 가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이미 475개가 판매되었으며 사용자 리뷰에서 4.8의 높은 평점을 받았습니다. 사용자들은 제품의 품질, 차량과의 완벽한 호환성, 그리고 설치 용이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네요. 테슬라 모델Y의 뒷좌석 송풍구를 보호하고 싶은 오너분들에게 이 송풍구 커버 세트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테슬라 운전대, 이젠 더 스타일리시하게. 테슬라 운전하면서 스타일에도 신경 쓰고 싶지 않으세요? 당신의 테슬라 모델3와 모델Y를 위한 실리콘 기어 시프트 커버 세트가 여러분의 차량을 레벨업 시켜드립니다. 이 세트는 고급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테슬라의 내부를 더욱 고급스럽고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줍니다. 설치도 간편하여 몇 분 만에 새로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화이트 시트와 화이트 커버를 조합한다면 멋진 테슬라 룩이 완성되겠죠? 사용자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차주들이 이 제품의 품질과 디자인에 만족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시중에 많이 나와 있는 플라스틱 소재보다 실리콘 소재가 더 좋아 보이는데요. 당신의 테슬라에도 이 스타일리시한 변신을 선사해보세요. 테슬라 대시보드 스웨이드로 고급스럽게 꾸며보시죠. 테슬라의 실내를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고 싶으신가요? 스웨이드 대시보드 패널 보호 커버가 그 해답입니다. 대시보드가 스웨이드로 갈아입는다면 운전하는 매 순간이 럭셔리해질 것 같은데요. 이 스웨이드 커버는 테슬라 모델Y와 모델3의 대시보드와 문트림을 완벽하게 보호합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되어 오랜 시간 동안 차량의 실내를 새 것처럼 유지시켜줍니다. 설치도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차량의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데코 스티커 랩으로 차량의 실내를 쉽고 개성있게 꾸밀 수 있는 건데요. 사용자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테슬라 차주들이 이 제품의 품질과 디자인에 만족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테슬라의 실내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고 싶다면 이 스웨이드 대시보드 커버를 놓치지 마세요. 테슬라, 음악에 맞춰 빛나다. 테슬라 운전 중 음악을 즐기는 것을 좋아하시나요? 이제 테슬라 모델3와 모델Y의 센터 콘솔과 대시보드가 음악의 리듬에 맞춰 빛납니다. RGB 네온 LED 라이트 스트립으로 차 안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보세요.
음악이 흐를 때마다 색상이 변하는 마법 같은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 LED 라이트 strip은 센터 콘솔과 대시보드에 적용 가능하며 USB로 전원을 공급받습니다. 앱을 통한 제어로 색상, 밝기, 그리고 효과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운전하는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설치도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차량 내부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많은 테슬라 차주들이 이 제품으로 차량 내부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했다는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테슬라도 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해보세요. 테슬라 시트를 이젠 더 청결하게 만드세요. 테슬라 모델 3와 모델 Y의 뒷좌석 시트를 오염으로부터 보호하고 싶으신가요? 뒷좌석 하단부 시트를 감싸는 가죽 퀵 매트로 시트 관리를 편안하게 만들어 보세요. 더 이상 뒷좌석에서 보기 싫은 발도장으로 인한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제품은 테슬라 모델 3와 모델 Y에 완벽하게 맞는 디자인으로 고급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시트를 스크래치와 오염으로부터 보호합니다. 전체 시트를 둘러싸는 형태로 시트의 앞뒤와 옆면을 모두 보호할 수 있습니다. 설치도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차량 내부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많은 테슬라 차주들이 이 제품으로 인해 차량의 시트가 새 것처럼 유지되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아이를 꾸짖지 마시고 마음껏 발도장을 찍도록 내비두셔도 될 것 같은데요. 테슬라의 시트를 더욱 안전하게 보호하고 싶다면 이 가죽 퀵매트를 놓치지 마세요. 테슬라에서의 꿀같은 간식 시간 다이닝 트레이로 편안하게. 테슬라 모델 3와 모델 Y의 차량 안에서 간식 먹기가 번거로우셨나요? 이제 센터 콘솔 위에 설치할 수 있는 다이닝 트레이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식사할 수 있습니다. 작고 단순하지만 그럴싸하죠? 이 다이닝 트레이는 테슬라 모델 3와 모델 Y의 센터 콘솔에 완벽하게 맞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적절한 공간을 차지하면서도 컵홀더까지 간섭을 주지 않아 충전 중에도 안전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트레이는 차량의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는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사용하지 않을 때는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만 있다면 이제 충전할 때도 편하게 식사를 하거나 독서를 할 수 있습니다. 리뷰를 보면 많은 테슬라 차주들이 이 제품의 편리함과 실용성에 만족하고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테슬라에서의 식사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고 싶다면 이 다이닝 트레이를 놓치지 마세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보셨는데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건 아니죠?
너 정말 이럴 거냐?